응? 잠깐만. 갑자기 뭐냐고. 아, 뭔데? 갑자기 이렇게 심장이 쿵쾅쿵쾅거리고 이 불길한 느낌이 드냐고.
야!
저것 때문이었다고.
야!
아, 왜 부르냐고.
너 아까 라면 먹었냐?
라면 먹었는데 아, 왜 그러냐고.
야, 내가 그거 오늘 끓여 먹으려고 사온 건데 왜 말도 안 하고 그냥 먹어?
아, 그냥 있길래 먹었는데 아, 그게 형 건지 누구 건지 내가 뭘 어떻게 아냐고.
아, 진짜. 아, 됐고 빨리 나가서 라면 사와.
아, 저번에 형도 내 거 말도 안 하고 그냥 먹지 않았냐고. 그냥 그거랑 이거랑 통 치자고.
아, 야, 뭔 퉁을 쳐. 얼른 나가서 사와.
아, 싫다고.
저거 그냥 앞머리를 확 그냥 잘라버릴까 보다.
왜 가만히 있는 앞머리한테 그러냐고.
그러니까 얼른 나가서 라면 사와.
아, 싫다고.
야!
오,
아,
콘다.
야, 너 미쳤냐?
아니, 도레 파솔라시 도 쳤다고.
아우, 저기 진짜. 어? 웬일이야? 여보세요? 어, 나 집이지? 어? 아, 그래? 어, 알겠어. 어? 웬일로 집에 놀러 온다 그러지?
집에 누가 오냐고.
좀 이따가 친구 집에 놀러 온대.
어?
야, 이따가 내 친구 오면 창피하게 까불지 말고 그냥 조용히 방 안에 있어라.
아, 싫다고. 나 거실에서 TV 볼 거라고.
아, 네 마음대로 해라.
응?
왔나 보네.
형 친구 왔나 보다고.
야, 너 진짜 오랜만이다.
할 것도 없고 해서 오랜만에 놀러 왔지.
에?
어? 예, 너 오랜만이다.
어? 너 내 동생 아니야?
동네에서 몇 번 봤어.
아, 그래?
저 형 엄청 무서운 형인데, 아, 우리 형 친구였냐고.
야,
네? 네?
넌 근데 니네 형 친구 보고도 인사 안 하냐?
안녕 하냐고.
하냐고.
안녕 하냐고요.
그나저나 웬일이야?
아휴, 요즘 뭐 밖에서 할 것도 없고 해서 놀러와 봤다.
아, 그래?
아니 근데 니네 집은 처음 와보네.
아, 그러네.
야,
네?
너 어디 가냐?
아니, 제 방에 좀.
오랜만에 봤는데 같이 얘기나 하게 앉아있어.
아니, 저는 제 방에.
앉아있으라고.
네.
야, 너 뭐냐?
아, 뭐가?
아니다? <laughs> 아, 진짜? <laughs>
장난 아니었다니까.
야, 근데 너 밥 먹었냐?
아니, 아직.
나도 아직 안 먹어서 배고픈데.
집에 밥 있냐? 밥이나 먹자.
집에 밥이 없는데.
아니, 그럼 그냥 라면이나 끓여 먹던지.
아, 라면 있었는데, 아, 저 거지가 다 먹었어.
진짜.
뭐, 네가 먹었잖아.
근데 왜 그지라고 하냐고!
아, 됐고. 아, 빨리 나가서 라면 좀 사와. 아, 배고파.
아, 직접 가서 사다 먹으라고!
네가 먹었으니까 네가 사와야지.
아, 싫다고!
그게 진짜.
야, 근데 너 왜 자꾸 형한테 반말하냐? 형한테 그렇게 버릇없이 얘기하면 안 되지.
아,
그리고 네가 다 먹었으면 네가 사와야 되는 거 아니야?
맞다고요.
얼른 사와.
네?
야, 얼른 갔다 와라.
유.
얼른 갔다 와라.
네? 아, 갑자기 왜 우리 집에 놀러 오고 난리냐고. 아, 진짜 완전 짜증 난다고.
라면 사왔냐?
사왔다고.
너도 라면 먹을래?
아, 저는 괜찮다고요.
그래, 그럼.
아, 진짜 저 형 집에 언제 가냐고.
너 걔랑도 아직 연락해?
아이, 그냥 가끔.
야, 그러면 다 같이 한번 보자.
아이, 그래. 내가 연락 한번 해볼게.
아, 진짜 궁금하긴 하다.
그러니까 애들 진짜 많이 변했을 텐데. <laughs>
왜 집을 안 가냐고.
너 거기서 뭐하냐?
네?
심심하면 일로 와.
아니, 저는
오라고.
네.
심심한데 TV나 보자.
그럴까? 리모컨이...
야, 리모컨 좀 줘봐.
형이 갖다 쓰라고.
네 옆에 있잖아.
싫다고.
야, 리모컨 좀 줘.
네?
야,
어?
얘 자는데?
근데
얼굴에 장난 좀 칠까?
아,
아이, 둘이 왜 그러냐고. 에? 아! 아이, 얼굴이 이게 뭐냐고! 아, 이거 형이 그린 거냐고! 왜 남의 얼굴에 낙서를 하냐고! 완전 인성 쓰레기라고! 으, 진짜!
내가 했는데?
예?
야, 낙서 좀 한 거 가지고 뭐? 인성 쓰레기?
아니라고요. 그 뭐, 얼굴에 낙서 좀 할 수 있는 것 같다고요.
야, 나 이제 가야겠다.
야, 아, 왜 벌써 가? 오랜만인데 우리 집에서 자고 가.
아니야, 집에 가서 할 일도 좀 있고. 갈게.
그래, 조심히 가.
어, 다음에 보자.
너 완전 쫄아 있더라. 아, 뭐야?
진짜 얄미워 죽겠다고!
저게 진짜.
아, 진짜 그 형 다시는 우리 집에 안 왔으면 좋겠다고. 아.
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 띵골.